안녕하세요, 짜파게티입니다. 벌써 12월이네요. 2025년 대한민국 정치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누군가에겐 절망이었고 누군가에겐 다시 찾아온 기회였죠. 지금부터 좌파게티가 바라본 2025년 정치 이슈 탑10 정리해드립니다. 12. 2025년 대선 구도 민주주의 및 민주화 vs 독재와 극우 회귀. 좌파게티는 2025년을 민주주의 재건의 출발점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2025년 대선을 한국이 다시 독재 및 극우 포퓰리즘으로 복귀할지 아니면 개혁을 완성할지가 갈리는 분기점으로 생각합니다. 9위. 거짓 극우 스피커들과의 전쟁 허위 정보 확산 방지. 계엄령 당시 일부 언론의 편파 보도, 온라인 극단 콘텐츠 확산은 언론개혁 논쟁을 다시 불러왔습니다. 좌파게티는 이를 독재 예방 필수 과정으로 봅니다. 8위. 검찰-경찰 개혁 재시동. 12.3 사태를 계기로 좌파게티는 권력기관 민주화의 필요성을 다시 강조합니다. 검찰권 통제, 정보기관의 투명성 확보. 2025년은 개혁이 다시 움직이던 시기였습니다. 7위. 김건희 사건 사적인 권력 네트워크 붕괴. 김건희 사건은 정권의 사적 이익 네트워크가 드러난 사건으로 여겨졌습니다. 15년 구형이라는 무게는 좌파게티에게 검찰이 더는 감싸줄 수 없다는 신호로 읽혔습니다. 6위. 외신의 북한 억류자 대통령님의 걱정. 대통령은 즉시 참모에게 사실관계를 묻고 국민 보호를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무능이 아니라 투명한 확인 절차입니다. 우파는 늘 강경 발언을 안보라고 착각하지만 정작 억류 문제는 협상 정보 외교 채널이 없으면 해결되지 않습니다. 5위. 대장동 항소 포기 검찰 체면 붕괴. 수년간 이재명 게이트라고 공격하던 사건. 결론은 검찰의 항소 포기. 좌파게티의 평가는 더 냉정합니다. 정치 수사의 끝이 이 정도였다면 검찰개혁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4위. 이재명 정부 출범 개혁 다시 가동. 2025년 이재명 정부의 1년차. 좌파게티는 이를 민생회복과 반부패 개혁의 리셋이라고 평가합니다. 검찰개혁, 권력기관 민주화, 부패 청산진보에게 이해는 개혁의 재시동이었죠. 3위. 서울서부지법 난입사건 극우 정치폭력의 실체. 서울서부지법 난입사건은 진보가 말하는 정치폭력의 현실화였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과격한 선동, 정치인들의 책임 회피, 그리고 현실의 난입 사태. 좌파게티는 이것을 한국판 트럼피즘의 등장이라고 봤습니다. 2위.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재판 그리고 내란 수계의 절망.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과 재판은 좌파게티에게 정상화의 시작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전직 대통령이라도 불법 앞에서 예외는 없다. 이 메시지가 진보 진영 전체에 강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1위. 123 비상계엄 사태 민주주의를 겨우 지켜낸 대한민국. 2025년을 관통한 가장 큰 키워드. 바로 123 비상계엄 사태였습니다. 좌파게티는 이것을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전복하려는 시도로 규정합니다. 군 투입 가능성, 검찰의 움직임, 대통령 권한 남용. 그날 밤 한국 민주주의는 실제로 무너질 뻔했죠. 2025년은 혼란이었지만 그 속에서 길을 찾으려는 움직임도 분명 존재했습니다. 좌파게티의 시각에서 본 2025년은 민주주의는 영원하다입니다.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